도시락 좀 데워주세요. 아, 젓가락도 주시고요. 저기요, 빨대가 없는데요. 치, 아르바이트는 귀찮다. 감사 인사를 하거나 도시락을 데우는 건 참 바보 같은 일이다. 내 이름은 천지혜, 여대생이다. 집이 가난해서 학비를 벌기 위해 생활의 대부분을 알바로 보내고 있다. 네네, 죄송합니다. 여기요. 손님 중에는 내 태도에 불만을 표하는 사람도 있지만 편의점 알바에 뭘 바라는 건지 모르겠다. 못해 먹겠네 정말. 이 직원 태도가 너무 나쁘잖아. 손님한테 태도가 이게 뭐야? 지혜씨 잠깐! 어서 오세요도 안 하고 접객도 대충 하고 눈매도 사나워. 일을 할 생각은 있는 거야? 딱히. 딱히? 그런 태도로 일할 거라면 관둬! 아, 네. 자기 돈 알보며 음흉한 상상을 하는 쓰레기면서 점장은 나를 해고해버렸다. 내가 상대해주지 않으니까 화가 난 거겠지. 이제 뭐하지? 너 정말 예쁘다. 이런 미인 옆에서 잘 수 있다니 행복해. 나는 인터넷에서 찾은 옆에서 같이 잠을 자주는 일을 하게 되었다. 이거면 편하게 벌 수 있을 것 같다. 이 가게에 오는 사람들은 현실에선 인기 없는 사람들 뿐일 거다. 아, 지루해. 어느 날. 너한테 십만 원 줄게. 왜요? 예쁘니까. 그날 온 손님은 희한한 사람이었다. 이상하게 당당했다. 겉보기에는 키 작고 뚱뚱하고 대머리에 기분 나쁜 사람이지만 돈이 많으니까 신경이 쓰인다. 왜 그렇게 돈이 많은 거예요? 주식이 취미야? 나는 속으로 그 손님을 기분 나쁘다고 생각했지만 주식 정보를 얻기 위해 그 손님과 친해지기로 했다. 이번에 A사의 주식이 오를지도 몰라. 정말요? 나는 그 손님이 말하는 대로 주식을 샀다. 그러자 그 사람 말대로 그 주식 가격이 올랐다. 이번에는 B사 주식이 오를 것 같아? 알았어요. 나는 그 손님이 말한 대로 계속해서 주식을 샀다. 그의 말이 전부 맞았다. 삼 년 후 나는 어느새 큰 돈을 손에 넣었다. 아르바이트는 전부 그만두고 지금은 주식 투자자로 활동 중이다. 자산은 삼억이고 목표는 이십억이다. 그리고 이 년 후 나는 목표였던 이십억의 자산을 손에 넣었다. 이 정도면 안정적으로 살 수 있지만 혹시나 이 돈을 도둑 맞을지도 모른다. 나는 아무것도 믿을 수가 없어서 은행에도 맡기지 않고 자산을 직접 관리하기로 했다. 앞으로 나와 내 자산을 지켜줘. 알겠습니다. 나는 경호원을 고용해서 경호를 받기로 했다. 도둑이나 사기꾼이 어디에 있을지 모른다. 어느 날, 투자가 천지혜 씨 맞으시죠? 잠깐 이야기 좀 나눠도 될까요? 좋아요. 나는 파티에서 만난 남자와 가까워졌고 그렇게 결혼하게 되었다. 이듬해에는 아이도 태어났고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순조로운 생활을 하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남편이 내 재산을 훔치지 않을까 의심하게 되었다. 경호원도 믿을 수 없게 되었다. 이제 됐어. 사이즈가 없다고? 얼른 주문해! 네, 맛이 너무 진해. 다시 만들어와. 죄송합니다. 나는 돈으로 사치를 즐겼다. 명품을 사고 해외로 놀러가고 좋은 음식을 먹었다. 하지만 뭘 해도 나는 만족하지 못했다. 돈은 아직 많이 남아있다. 돈을 쓰면서 사람을 무시하는 것도 얼마 안 가 금방 질려버렸다. 당신 태도가 너무 안 좋아. 갑자기 뭔 소리야? 이제 당신과 같이 있고 싶지 않아. 기분이 나빠지거든. 이혼하자. 아, 그래? 마음대로 하시지. 내 태도에 싫증이 났다는 남편과 이혼하고 나는 넓은 집에서 혼자가 되었다. 아이도 남편이 키우고 있다. 나는 마음이 놓였다. 이제 내 재산을 남편이나 아이에게 뺏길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 다행이야. 나는 남편과 헤어진 후로는 연애도 하지 않고 친구도 사귀지 않았다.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않고 누구도 사랑하지 않는다. 나한테는 돈이 있다. 이거야, 이거. 나는 남쪽에 있는 섬을 하나 샀다. 지금은 거기서 살고 있다. 한국에 있으면 재산을 노리는 사람들이 접근하기 때문에 안심할 수 없다. 여기라면 안심할 수 있다. 이곳에는 돈의 개념도 없는 평화로운 원주민과 거북이밖에 없다. 넌 좋은 녀석이야. 훔치려고 하지도 않고. 내가 죽으면 내 재산은 이 거북이에게 줄 것이다.
통통 튀는 스토리가 매력적인 신채널 매니매니피플과 매니매니피플 두 번째 이야기도 체크 부탁드려요.